안녕하십니까, 슬러거 팬 여러분. 지금부터 양팀의 경기를 중계방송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하늘도 맑고요. 경기 하기도 좋고 보기도 정말 좋은 날씨입니다.
네, 아주 잘 골랐네요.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스윙!
맘 놓고 휘둘러 봤습니다만은 헛스윙이 됐네요.
제삼 구 바깥쪽 헛스윙!
지금 정말 변화구의 각도가 정말 예리했네요.
삼진입니다.
네, 오늘 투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 저 선수는 방망이를 거꾸로 잡고도 삼 할은 충분히 치는 선수죠.
제일 구 중견수 따라갑니다. 잡았습니다. 타석에 들어서는 타자군요.
원래 능력이 있는 타자인데 이번 시즌에는 조금 부진합니다.
제일 구,
자, 여기서 봤을 때는 스트라이크 같은데 볼로 판정되네요.
제이 구 중견수 달려갑니다. 중견 쪽 안타입니다.
타자가 떨어지는 공을 노리고 있었어요. 이 선수 내보내면 골치 아픕니다.
제일 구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제이 구 스윙.
평상시보다도 배트이 무거움이 느껴지는데요.
제삼 구 삼 구 삼진. 삼진 두 개째. 쓰리아웃 공수교대. 잔루 일 루. 자, 이번 공격은 선두 타자부터 시작됩니다. 투수 와인드업 쭉쭉 뻗습니다. 넘기는데요. 초공략한 것이 그대로 맞아 떨어집니다.
자, 이거 넘어갔어요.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제일 구 스윙.
자, 지금은 갖다 맞춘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가져가야 돼요.
제이 좌익수 잡았습니다. 자, 이번 시즌 일 할대의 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일 구 자, 몸쪽 꽉 찼습니다. 제이 구 바깥쪽 벗어납니다. 제삼 구 그대로 놓치는데요. 자, 이러면 팀 사기가 확연히 떨어집니다.
찬물을 확 끼얹는군요. 정말 투수 힘 빠지겠어요.
자, 주자 일 루
자, 이 선수 타격감 좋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작전이 나올 만한 시기가 되겠는데,
제이 구 바깥쪽 스트라이크. 제삼 구 삼 구 삼진.
네, 오늘 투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 이 선수 힘 하나는 정말 끝내주죠.
제일 구 아깝습니다. 제이 구 이루수 잡아서 아, 이거 아웃이죠. 쓰리아웃 공수교대. 잔루 일 루. 투수 와인드업. 어, 치지 않습니다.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제이 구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팀 배팅에 능한 선수입니다.
제일 구
참 지금 공 기가 막히게 곤란했네요.
제이 구 바깥쪽 스트라이크. 제삼 구 우익수가 처리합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서죠. 투수 와인드업. 어, 이게 안 들어가네요. 제이 구
자, 이 피처 오늘 도망가는 피칭을 하고 있는데요.
제삼 구 스윙.
오늘 방망이가 무거워 보이죠?
제사 구 바깥쪽 스트라이크. 자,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요? 제오 구 아웃입니다. 쓰리아웃 공수교대. 이 회 말로 갑니다. 타석에 들어서는 타자군요. 제일 구 스윙.
방망이가 너무 늦게 돌아가는데요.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자, 이번엔 유격수가 잡아서 자, 일 루에 볼 갑니다. 아, 이거 아웃이죠. 타자 타석에 들어서죠. 투수 와인드업. 몸쪽 스윙.
자, 몸쪽 유인구죠? 아, 완전히 속았네요.
제이 구 아깝습니다. 제삼 구 스윙.
자, 너무 급했네요.
자, 이번엔 투수가 과연 어떤 공을 던질까요? 제사 구 우익수 잡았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자, 낮은 볼 걷어 올렸습니다. 중견수 넘겼어요.
꽤 들어오는 공을 정말 잘 받아쳤습니다.
타임인데요. 잠시 후에 계속해서 중계방송 해드리겠습니다. 아, 여기서 역시 대타를 기용하는군요. 투수 와인드업 아웃입니다. 쓰리아웃 공수교대 삼 회 초 들어갑니다. 자, 이번 공격은 하위 타선인데요. 제일 구 스윙.
자, 지금은 갖다 맞춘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해야 됩니다.
자, 중견 쪽 안타입니다.
텍사스 안타는 정말 투수한테는 기분이 나쁘죠.
자, 주자 일 루. 자, 이번 시즌 일 할 때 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어, 치지 않습니다. 제이 구 바깥쪽 스윙.
자, 지금은 갖다 맞춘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가져가야 돼요.
헛스윙 삼진.
투수를 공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올 시즌 홈런 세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제이 구 간다! 간다! 넘어간다! 넘어갑니다! 시즌 사 호 홈런을 기록합니다. 자, 경기 원점.
자, 숨막히는 접전이네요. 이게 바로 야구죠.
투수 와인드업. 자, 이번엔 유격수가 잡아서 아, 이거 아웃이죠.
자, 이 선수 한 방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제이 구 스트라이크. 제삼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자, 삼진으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쓰리아웃 공수교대 삼 회 말 시작됩니다. 여기는 대전 한밭구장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어? 이게 안 들어가네요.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제이 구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제삼 구 잡아당긴 타구 우중간 우익 쪽에 안타입니다.
타자가 떨어지는 공을 노리고 있었어요. 자, 이제 이 선수를 믿을 수밖에 없어요.
작전 요청합니다. 자, 잠시 후에 계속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역시 투수 교체인데요.
네, 적절한 타이밍에서의 투수 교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속 갖다 건드리죠. 자, 일 루에 볼 갑니다. 아웃입니다.
자, 희생플라이 하나가 필요한 시기죠.
자, 올 시즌 홈런이 열 개가 넘는군요. 조심해야 되겠어요. 투수 와인드업 커터.
자, 위기를 맞는데요.
자, 이번엔 삼 루 견제입니다. 발빠른 주자가 나가 있습니다.
자, 주자를 묶어둘 필요가 있어요.
제이 구 자, 삼 루에서 홈으로. 자, 홈에 백홈 아웃. 쓰리아웃 공수교대 사 회 초 시작됩니다. 여기는 대전 한 타임인데요. 잠시 후에 계속해서 중계방송 해드리겠습니다. 네, 역시 공을 건네받는군요.
네, 적절한 타이밍에서의 투수 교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자, 우익수 쪽으로 정면 타구 우익수 잡았습니다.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타석에 들어서는 타자군요.
힘이 좋은 선수인데 반해서 이번 시즌에는 영 신통치 않은데요.
제이 구 아, 이거 아웃이죠. 자, 이 선수 오늘 별로 좋아 보이진 않는데요. 제일 구. 자, 초구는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는 중요합니다.
제이 구. 아깝습니다. 제삼 구. 야, 이게 볼이군요. 제사 구.
자, 이번 이닝은 볼을 많이 던지고 있습니다. 다음 타자를 위해서 끈질긴 승부를 해주고 있는데요.
바깥쪽 스트라이크. 자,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요? 자, 이번엔 육 구째. 자, 이번엔 유격수가 잡아서 아웃! 쓰리아웃 공수교대. 사 회 말 시작됩니다. 자, 이 선수 오늘 별로 좋아 보이진 않는데요. 제일 구. 자, 이번엔 몸쪽 방망이가 그대로 따라 나갑니다.
평상시보다도 배트이 무거움이 느껴지는데요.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타자, 아, 이거 그냥 보내네요. 제삼 구. 삼 구 삼진. 자, 대단히 위력적인 공을 뿌리고 있습니다. 제일 구. 안타! 안타!
타자가 높은 공을 노리고 있었어요.
역전주자 나가 있습니다.
자, 안타 한 방이면 게임을 뒤집을 수 있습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서죠.
팀 내 최다 홈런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죠.
좌익수 잡았습니다. 자, 주자는 이 루에 있고요. 투수 와인드업. 어, 이게 안 들어가네요.
유인구를 조심해야죠.
제이 구.
아, 투수 지금 타자를 겁먹고 있어요. 아, 일루 비어 있어요. 절대 좋은 승부해서는 안 됩니다.
스윙.
방망이가 먼저 돌아갔어요. 자, 이 상황에서 이 타자를 믿을 수밖에 없죠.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투구수를 많이 빼앗기고 있네요.
바깥쪽 헛스윙.
자, 크게 노려봤는데 맞지 않았네요.
자, 이번엔 중견수 따라하는데요.
제발. 아.
아웃입니다. 자, 이번엔 외야 플라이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쓰리아웃 공수교대. 잔루 이 루였습니다. 투수가 위기를 극복하고 마운드에서 내려옵니다.
자, 위기담의 찬스라고 이번에 기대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자, 초구는 스트라이크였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초구 스트라이크는 투수의 생명이죠.
관중석으로 던지는 파울인데요. 제삼 구. 헛스윙 삼진.
자, 투수 공을 너무 잘 던져주고 있습니다.
오늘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제이 구. 바깥쪽으로 벗어납니다. 제삼 구. 바깥쪽 스트라이크. 제사 구.
아웃이네요.
자, 이 선수 힘이 좋은 선수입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제일 구 스윙.
배트가 빨리 돌아가는데요.
제이 구 이번엔 빠른 볼 스트라이크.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
제삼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네, 오늘 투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
어느덧 게임은 중반으로 다다르고 있습니다. 자, 이번 공격은 하위 타선부터인데요. 제일 구 바깥쪽 스윙.
글쎄요, 저 선수는 지금 타격 연습 중인가요?
자, 투수와 포수. 자, 일 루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이 선수 누상에 나가면은 수비 곤란해집니다. 이거.
투수 와인드업 스윙.
낮은 쪽보다는 높은 쪽의 유인구의 배트이 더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 있는 여유가 있습니다.
제삼 구. 자, 일 루에 볼 갑니다. 아웃.
이 선수는 작전 수행 능력이 뛰어난 선수죠.
투수 와인드업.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제이 구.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제삼 구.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자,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요? 제사 구. 야, 결국 삼진으로 물러나네요. 삼진 두 개째. 쓰리아웃 공수교대. 육 회 초 시작됩니다. 자, 이번 공격은 타임을 요청합니다. 자, 잠시 후에 계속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이닝을 던지고 강판되는군요. 제일 구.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제이 구. 아웃이네요. 타석에 들어서는 타자군요.
최근 능력에 비해서 타격이 영 시원치 않은데요.
투수 와인드업. 몸쪽 스윙.
배트가 너무 빨리 돌아가요.
제이 구. 제삼 구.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자, 이번엔 투수가 과연 어떤 공을 던질까요? 제사 구. 삼진입니다. 투수의 빠른 볼에 타자 속수무책입니다.
역시 투수의 제일 큰 무기는 빠른 직구죠. 팀 배팅에 능한 선수이죠.
투수 와인드업. 아, 이거 아웃이죠. 쓰리아웃 공수교대. 육 회 말 시작됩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서죠. 투수 와인드업. 자, 초구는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초구 스트라이크는 중요합니다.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제이 구.
정말 지금은 잘 골라냈네요. 지금 저공 골라내면은 투수 다음 공 던질 게 없어요.
스트라이크를 잡아주네요. 자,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요? 제사 구.
지금은 승부를 해야 됩니다.
제오 구. 좌측 좌익수가 처리합니다.
자, 저 타자는 노림수가 대단한 타자죠.
투수 와인드업.
제이 구 스윙.
공의 궤적을 잘 봐야죠.
제삼 구
참 지금 공 기가 막히게 골라냈네요.
제사 구 스윙.
자, 지금은 갖다 맞춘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해야 됩니다.
제 중견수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아, 저 타자 힘이 오늘 대단해 보입니다. 투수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삼 이닝을 던지고 마운드를 내려갑니다.
네, 적절한 타이밍에서의 투수 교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일 구 바깥쪽 스윙.
자, 이 타자 너무 성급했어요.
제이 구 아, 못 잡습니다. 아, 투수 이렇게 되면 힘 떨어지죠.
이 웬일입니까? 이 게임의 이 흐름을 완전히 망치는데요. 지금 이 분위기를 계속 이어줘야 합니다.
올 시즌 홈런 아홉. 자, 이번엔 유격수가 잡아서 쓰리아웃 공수교대. 잔루 일 루.
이 선수는 작전 수행 능력이 뛰어난 선수죠.
투수 와인드업. 몸쪽 스트라이크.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제이 구 스윙.
타이밍을 완전히 뺏었네요.
제삼 구 헛스윙 삼진.
네, 오늘 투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 팀 배팅에 능한 선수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아깝습니다. 제이 구 어, 치지 않습니다. 제삼 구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자, 이번엔 투수가 과연 어떤 공을 던질까요? 제사 구 야, 오늘 또 삼진을 기록을 하는데요.
자, 오늘 삼진 능력 대단한데요.
자, 공이 거의 마구에 가깝죠.
이 선수 힘 하나는 정말 끝내주죠.
투수 와인드업.
네, 아주 잘 골랐습니다.
제이 구
과감한 승부가 필요합니다.
제삼 구 스윙.
방망이가 먼저 돌아갑니다.
제사 구 관중석으로 떠지는 파울인데요.
지금은 승부를 해야죠.
제오 구 자, 연속 삼진 뺏어냅니다.
자, 오늘 삼진 능력 대단한데요.
쓰리아웃 공수교대 칠 회 말 시작되겠습니다. 타석에 들어서는 타자군요. 투수 와인드업. 자, 몸쪽 방망이가 그대로 따라 나갑니다.
지금 변화구 각도는 상당히 예리했는데요.
바깥쪽 벗어납니다. 제삼 구 자, 일 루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자, 올 시즌 홈런이 열 개가 넘는군요. 조심해야 되겠어요. 제일 구 파울. 제이 구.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제삼 구. 야, 이게 볼이군요. 제사 구. 자, 바깥쪽 낮게 떨어집니다.
다음 타자를 위해서 끈질긴 승부를 해주고 있는데요.
좌측! 좌측에 안타!
변화구를 노리고 있었죠? 자, 이 상황에서는 이 타자를 믿고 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 저 타자 힘이 정말 대단합니다.
제일 구 스윙!
자, 마음이 급하죠? 흐름이 바뀌는 것 같은데요.
제이 구. 어, 들어왔죠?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
제삼 구.
자, 정말 지금은 잘 골랐네요.
자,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요? 제사 구. 자, 넘어가느냐?
아, 좀 넘어가라.
자, 이번엔 깨끗한 안타.
투구 패턴을 읽혔네요.
한 점을 보탭니다. 삼 대 이.
유인구를 조심해야죠.
투수 와인드업.
네, 아주 잘 골랐습니다. 자, 종반전에서 한 점 승부. 지금은 번트 작전으로 가야 되겠죠.
제이 구 바깥쪽 스트라이크.
낮은 쪽에 제구가 되면서 그라운드볼을 노려야 되겠죠.
제삼 구 바깥쪽 스트라이크.
자, 더 이상의 진루는 안 돼요.
제사 구 중견수 달려갑니다. 중견수가 처리합니다.
자, 주자를 묶어둘 필요가 있어요.
자, 올 시즌 십사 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일 구 좌측 큽니다.
어, 야, 아.
아, 이거 아웃이죠. 쓰리아웃 공수교대 잔루 이 루였습니다. 자, 이번 공격은 하위 타선인데요. 타임인데요. 잠시 후에 계속해서 중계방송 해드리겠습니다. 자, 투수를 교체하는군요.
자, 이 상황을 충분히 막아줄 수 있는 투수죠.
투수 와인드업. 자, 일 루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자, 이번 시즌 일 할 때의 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투수 와인드업. 제이 구. 야, 이게 볼이군요. 제삼 구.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제사 구.
자, 이번 이닝은 볼을 많이 던지고 있습니다. 다음 타자를 위해서 이 승부 정말 끈질기게 잘해주고 있네요.
가볍게 친죠. 아, 이거 아웃이죠. 타자 타석에 들어서죠.
원래 잘 맞추는 타자인데 이번 시즌 타격이 영 부진한데요.
투수 와인드업. 스윙.
큰 스윙을 했습니다만 맞지 않았네요.
제이 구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제삼 구 이 루수 잡아서 아웃이네요. 쓰리아웃 공수교대 팔 회 말 시작됩니다. 이 선수 작전 요청합니다.
벤치가 바빠 보이는데요.
이 이닝을 던지고 강판되는군요.
투수 와인드업. 바깥쪽 스윙.
머리가 먼저 돌아가고 있는데 저래서는 전혀 공을 맞추지 못하죠.
바깥쪽 스윙. 자, 유리한 카운트를 끌고 갑니다. 제삼 구 좌익수 잡았습니다. 이번 시즌 십육 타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일 구 바깥쪽으로 벗어납니다. 제이 구
네, 아주 잘 골랐어요.
제삼 구 변화구 스트라이크. 제사 구
어우, 좋다, 좋다.
우측에 안타입니다.
변화구를 노리고 있었죠? 자, 보내기 번트 타이밍이긴 합니다만은,
투수 와인드업. 어, 이게 안 들어가네요. 주자 일 루. 제이 구 바깥쪽 스윙.
자, 일단 기본적으로 공을 보고 맞춘다는 생각으로 타격을 해야 되겠죠. 작전이 나올 만한 시기인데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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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다! 넘어갑니다! 시즌 십 호 홈런을 기록합니다.
바깥쪽 흐르는 볼을 그대로 밀어서 넘겨버립니다.
투수 와인드업. 바깥쪽 스윙.
자, 오늘 이 유인구에 정말 타자들이 여러 번 속고 있네요.
스윙.
안쪽 유인구에 속았습니다.
제삼 구.
장타를 너무 의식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투수가 과연 어떤 공을 던질까요? 제 좌측 파울. 제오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네, 오늘 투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 아, 이 선수 내보내서는 안 돼요.
제일 구 중견수 따라하는데요. 아웃! 자, 이번엔 외야 플라이로 이번 이닝을 마무리합니다. 쓰리아웃 공수교대. 자, 이번엔 정규이닝 마지막 구 회 초입니다. 자, 이번 공격은 선두 타자부터 시작됩니다. 제일 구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제이 구 중견수 달려갑니다. 안타! 안타!
타자가 높은 공을 노리고 있었어요.
타자주자 이 루까지 가는군요.
유인구를 조심해야죠.
자, 앞선 타석에서 스윙 스트라이크 물러났습니다.
네, 오늘은 부진한 모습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지금 상황은 낮게 낮게 가져가야죠.
제이 구.
네, 아주 잘 골랐습니다.
자, 주자는 이 루에 있고요. 제삼 구 스윙.
자, 너무 급했네요. 자, 더 이상 주자를 내보내면 힘들어집니다.
헛스윙 삼진.
네, 오늘 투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 자, 주자를 묶어둘 필요가 있어요.
올 시즌 홈런 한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일 구 자, 이번엔 유격수가 잡아서 아웃입니다.
득점 기회를 이거 잘 살려야 될 텐데요.
자, 타임을 요청합니다. 자, 잠시 후에 계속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일 이닝을 던지고 마운드에서 내려갑니다.
교체가 잦은데요.
제일 구 스윙!
자, 지금은 갖다 맞힌다기보다는 자기 풀스윙으로 가져가야 돼요. 자, 일루가 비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좋은 공 승부는 안 할 겁니다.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제삼 구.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자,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요? 제사 구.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주자 삼 루. 제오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네, 오늘 투수 컨디션 최고조인데요.
경기 끝났습니다. 자, 이용철 위원님, 오늘 경기 정리 좀 해주시죠.
양팀 모두 멋진 경기를 보여.